자, 여기 송이가 또 발견됐습니다. 저 위쪽에도 하나 있고, 이번에는 송이 채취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송이는 땅속 깊이 뿌리를 박고 있기 때문에 잘 흔들, 흔들어서 살살 아주 정성스럽게 잘 뽑아 주셔야 됩니다. 아니면 이런 꼬챙이 같은 걸 이용해서 땅속으로 깊이 박은 다음에 들어 올리셔야 송이가 안전하게 빠져나오게 되죠. 아주 좋습니다. 가루는 살짝 핀 듯 안 핀 아주 좋은 송이가 나왔습니다. 자, 그럼 위로 올라가 볼까요? 이건 땅속 깊이 박혀 있군요. 올라오죠, 잘. 이렇게는 송이가 상하지 않고 잘 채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건 조금 어리지만 채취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또 챙이가 부러졌어요. 어, 아주 깊숙이 박혀 있습니다. 그리고 저 위쪽 제가 가지고 다니는 지팡이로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. 아주 쉽게 채취가 되죠. 예, 이 자리에서 일곱 개를 채취했습니다. 좀 더 찾아보도록 하죠.